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오늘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나나입니다. 네, 나나라고 하고요. 나나의 엄마께서는, 네, 집사님께서는요, 어, 여러 가지 질문을 주셨습니다. 음, 나나를 보내고 나서 어, 사진들도 함께 불태워서 보내주신 것 같은데, 혹시 나나가 받아보았다면 마음에 드는 사진이 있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어, 길냥이만 봐도 혹시나 너일까 싶어서 매번 어, 물어보게 되는데 엇갈릴까봐 두렵다고 하십니다. 너를 알아볼 수 있는 확실한 힌트는 없을까라고 네, 이렇게 물어봐 주셨고요. 이번 연도에 오게 되는지 물어보셨습니다. 어, 그리고 엄마, 엄마와 할머니, 할아버지가 가장 사랑하고 기억하고 있는 그 모습, 그 행동 그대로 올 수 있는 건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집 주변에서 만나게 되는 건지 알고 싶다 하셨고요. 네, 그리고 요청의 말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음, 음, 네, 고양이는요, 살아있는 고양이 같은 경우는 굉장히 교감이 재미있어요. 아이들 말투도 그렇고 재미있고요. 음, 근데 이제 별이 된 아이들 같은 경우는 약간 달라요. 어떤 그런 성향은 좀 있긴 한데 약간 다르긴 하거든요. 네, 나나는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일단은 또 좀 전에 그 앞에 나열한 질문에 대한 답이 나나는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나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눈앞에 나나가 네, 웃으면서 저에게 점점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내 저에게 등을 보입니다. 네, 저에게 따라오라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바로 시점이 바뀌어서 집 안에 있는 모습으로 바로 보입니다. 음, 요람, 요람이라고 하나요? 아, 요람? 음, 아, 아기 침대 같은, 네, 아기 침대 같은 작은 둥근 모양의 어, 나나가 쉬고 있는 침대 같은 쿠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웅크리고 앉아 있습니다. 지금의 이 모습을 엄마에게 네, 보여주고 싶어 해요. 자기는 어, 이런 곳에서 편하게 있습니다 라고 엄마에게 안심시켜주고 싶다라고 전해주고 싶다라고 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창가 아래에요. 네, 창문 아래에 나나의 작은 쿠션이 있고요. 그 옆에 작은, 작은 테이블이 있습니다. 둥그런 원탁인데요. 그 위에 꽃병에 예쁘게 꽃도 놓여 있습니다. 네, 혼자 있는 것 같지 않고요. 누군가의 돌봄 아래 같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주변을 조금 더 둘러보고 싶은데요. 마치 제가 몸이 고정되어 있는 것처럼 가지지가 않습니다. 네, 이렇게 돌려서 좀 더 보고 싶은데 네, 움직여지지 않아요. 제가 굳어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일단은 그 상태에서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잘 지내고 있었니? 네, 난 별일 없이 지내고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따뜻한 햇살이요. 창문으로 이제 비추고 있습니다. 엄마가 나나에게 이번에도 여러 가지 궁금하다고 물어봐 달라고 하신 질문들이 있어. 들어보고 대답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어, 이번에도 잘 이야기 부탁할게. 네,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나나에게 엄마는 사진들도 보냈다고 하시는데 혹시 받았다면 마음에 드는 사진이 있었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제가 음, 나나가 저에게 전해준 이미지는 이렇습니다. 길게 누워있는, 약간 옆으로 누워있는, 배도 살짝 보이고 이렇게 옆으로 누워있는, 네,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서 카메라를 응시하는, 네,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어, 마치 해변에 누워서 팔베개 하는 모습? 네, 이런 식으로, 네, 그런 모습이 연상이 됩니다. 그 사진이 예, 남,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그 모습을 저에게 보여줍니다. 엄마는 길냥이만 봐도 혹여나 너일까 싶어서 매번 물어보고 있거든. 엇갈릴까봐 두렵다고 하셔. 나나인지 너인지 알 수 있는 확실한 힌트는 없을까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있어요 라고 합니다. 네, 있다 합니다. 엄마가 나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으면 돼요 라고 합니다. 아, 네, 그 말도 분명히 맞긴 한데 그거 말고 다른 것이 있을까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아이는요, 한참을 눈을 감고 있습니다. 자나? 얘가 자나? 생각하나? 뭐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한참을 눈을 감고 있어요. 이렇다 할 정보가 저에게도 전해져 오지 않습니다. 확실한 힌트라는 뭔가 어쨌든 정보라는 것이 전해져 와야 되는데 아이는 눈만 감고 있습니다. 저에게도 따로 특별히 전해져 오는 생각이나 그림이나 뭐 감정이나 이런 것들이 전해져 오지 않습니다.
혹시 샵에서 너를 보게 되니? 아니면 길에서 너를 보게 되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일단은 고양이들이 워낙 많으니까 길고양이일지 샵에서 만나게 될지를 알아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물어본 것입니다. 샵에서 너를 보게 되니? 아니면 길에서 너를 보게 되니? 이렇게요. 제가 받은 이미지는 이렇습니다. 어미 고양이가 새끼를 물고 어디론가 이동시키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네, 그 모습은 샵의 모습은 아니었거든요. 분명 길가에서 네, 지나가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어, 나나는 길냥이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길에서 어, 태어나는 아이일 것 같습니다. 올해 만나게 될까라고, 네, 올해 만나게 되는지 물어봤습니다. 네, 올해 만나게 됩니다. 추운 겨울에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 라고 합니다. 어, 네, 추운 겨울이에요. 제가 자주 잠깐 그 모습을 봤는데요. 날씨에 대한 정보가 있는 게 아니라, 음, 네, 어떤 뭐, 날씨에 대한 정보가 아니라 아이가, 어, 하나가 있는데 굉장히 추, 추워한다라는 그 모습이 잠깐 보였거든요. 그래서 추운 겨울에 만나게 됩니다라는 목소리와 함께 그 모습이 잠깐 보여서요. 네, 올해, 올해 추운 겨울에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겨울이라고 하면 사실 굉장히 막연해요. 추울 때는 십일월부터 춥고 늦게는 이월 달까지 춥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기간을 좀 넓게 보시고요. 어, 그리고 준비하셔야 될 거예요. 네, 찾으려고, 음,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엄마와 할머니 그리고 할아버지가 가장 사랑하고 기억하는 그 모습으로 그 행동 그대로 올 수 있는 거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모습은 달라도 나는 나일 거예요. 라고 합니다. 내 모습은 약간 다를 것 같습니다. 나는 나일 겁니다. 라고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바로 또 생각나는 질문이 있어서 바로 물어봤습니다. 단일색이니? 검정색이니? 아니면 완전 하얀색이니? 이렇게 물어봤어요. 아니요, 한 가지 색으로 있지 않을 겁니다. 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러면 이번에도 검정하고 흰색의 얼룩이 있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네, 그래요. 이번에도 검정과 흰색의 얼룩이 있을 겁니다. 라고 합니다. 네, 이거 분명히 네, 좋은 소식입니다. 최대한 어, 지금의 나나의 모습하고 어, 비슷하게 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무늬가 저렇게 똑같지는 않을 겁니다. 약간 다르다 하니까요. 모습이 다르다 하니까요. 집 주변에서 만나게 되는 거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라고 합니다. 약간 멀어요. 그래도 결국 엄마 눈에 보이게 될 거예요. 라고 합니다. 네. 약간 멀 수 있다 합니다. 그리고 네, 그렇지만 결국 엄마 눈에 보이게 될 거라 합니다. 아, 이런 경우는 생각을 못했네요. 우리가 샵이라든가 어, 가정분양하는 곳이라면 어딘가를 찾아가서 사진을 보고 여기로 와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길고양이는 생각을 못 해봤네요. 어떻게 해야 되지? 길고양이는 어디로 오라고 해야 되나? 네. 아, 이거는 또 이런 문제가 있구나. 음. 그래도 뭐 결국 엄마 눈에 보이게 된다고 하긴 하는데 엄마 입장에서는 조금 더 음, 음, 뭔가 이렇게 잡힐 어디로 기왕이면 오라고 하면 좋은데 일단은요, 저 같으면요, 이 상황이라면요, 음, 네, 지금 머물고 계신 집 있잖아요. 집. 네, 집. 집으로 가깝게 오라고 엄마가 이야기 전해주세요. 시간이 그렇게 뭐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 네, 지금부터 부지런히 전해주시면 충분히, 예, 아이에게 전할 수 있거든요. 완전 멀다고 하지도 않고 약간 멀다고 하니까, 네, 음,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은 기준이 되는 게 엄마 집 말고는 없어요. 어디 샵이라든가 어, 뭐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이가 쉽게 알, 알만한? 음, 아니면 주변에 뭐 특별한 무슨 건축물이 있다든가 뭐 그런 거 있으면 모르겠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저도 엄마의 지금 상황을 제가 주변을 정확히 모르고 전혀 아는 게 없기 때문에 일단은 만약에 그렇다면은 내가 사는 집 있잖아요. 네, 집을 사진을 찍어서 계속 이야기해 주세요. 어, 저희가 실종교감을 할 때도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그 집의 집 모양을 아이에게 전달해 주기도 하거든요. 여, 여기로 오라고, 또는 밤에 이제, 어, 밤에 아이에게 소식을 전할 때는요, 방에 불을 끄라고 해요. 만약에 다가구 주택이면 밤이면 그래도 불이 다 켜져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불이 꺼진 곳이 보이는지, 또는 깜빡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불을 깜빡이를 껐다 켰다 해주세요. 전등을. 그러면 아이한테 물어보기도 해요. 혹시 지금 주변에 불이 깜빡깜빡 하는 것이 보이니? 라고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거든요. 실종 교감을 할 때. 그러면은 그 깜빡깜빡 하는 집 쪽으로 어, 와줘 라고 이야기를 전하기도 해요. 그런 뭐 여러 가지 어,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그런 방법처럼 어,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집의 사진, 대문이라든가, 네, 집 주변에 뭐 항상 서 있는 차가 있다든가, 뭐 폐차된 차가 항상 서 있는 차가 있다든가 하면요, 네, 그런 거 사진 두세 장 찍어서 이쪽으로 와줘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일단은 그렇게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전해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꿈을 꾼다면 별이 되기 전처럼 현관문 열었을 때 나나가 미리 현관에 앉아서 기다리고 있던 그 모습을 한 번 더 보고 싶다고 하셔. 꿈에서라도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니까 나나도 노력해주길 부탁할게 라고 네, 전해드렸습니다. 어, 사실 꿈, 꿈에서 만나는 건요, 나나의 노력만은 아니고요, 엄마도 노력을 해야 돼요. 네, 엄마도 만난다, 만날 수 있다라 생각하시고요, 기뻐하셔야 돼요. 내가 기분이 좋은 상태로 주무셔야 되고요. 주무실 때 나나, 예, 생각하면서 주무시고, 그거 말고는 딱히 없어요. 네, 그렇게 해서 내 에너지 레벨을 올려놓아야지 나나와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네. 집에 매일 간식 두는, 간식을 두는 그 주변에 나나의 이름을 적어서 너에게 주고픈 것을 올려주고 있으니까 꼭 챙겨가라고 엄마가 전해주셨어 라고 전했습니다. 네. 항상 보고 있습니다. 감사하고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보이는 영상이요. 한 십 초, 아주 짧은데요. 나나가 만약에 엄마가 이렇게, 음, 간식을 챙겨 놓잖아요. 나나 같은 경우는요, 한 오 초에서 한 십 초 미만입니다.
간식을 놓으면 네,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머물러 있습니다. 그리고 네, 바로 모습이 사라지고 있는 것을 네, 저에게 보여줍니다. 간식을 놔주면요, 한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머물러 있다가 아이가 사라지는 모습을 네, 제가 보았습니다. 그렇게 오래 있지는 않, 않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이렇게 나나하고 교감을 마쳤습니다. 어, 그 외로요, 번외로 주신 궁금하다 하신 게 있는데요. 예를 들면 죽은 나나가 오면은 집에 이제 다른 고양이가 있는데 그 고양이는 알고 있나요? 이 고양이는 그러면 나나가 환생한다는 것을 알고 있을까요? 라고 질문 주셨거든요. 어, 많은 분들이 이런 부분도 생각 궁금하실 것 같아서 어, 저도 일단은 제가 알고 있는 한도 내에서만 답을 드리지만 이게 백 퍼센트 맞는지 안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냥 제가 알고 있는 부분, 네, 그냥 어찌어찌 들은 부분, 뭐 책에서 본 부분, 이런 것을 알려드리면요. 네, 그리고 제가 겪은, 교감하면서 겪은 부분을 전부 토대로 알려드리면 강아지와 고양이는 살짝 다릅니다. 강아지들은 만약에 죽은 함께 있던 아이가 오면요, 무언가를 보기는 하는데요, 강아지의 형태로 보이지 않습니다. 네, 강아지들 눈에는 어, 저기 뭐가 있는데, 네, 그게 강아지로 보이지는 않아요. 뭔가 아지랭이? 아지랭이지만 그 아지랭이가 움직인다라는 것도 네, 보는 아이도 있어요. 그럴 때 놀라는 아이도 있고요. 또는 못 보는 아이도 있고 그런 것 같긴 한데요. 어쨌든 감지는 해요, 강아지들은. 근데 그게 형태가 뚜렷하게 뭔지 그런 식으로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또는 어, 냄새를 느끼기, 느끼고 찾아다녀요. 이 냄새가 어디서 나는지. 네, 강아지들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죽은 아이가 나의, 나랑 같이 살던 죽은 아이가 왔어 라고 확실하게 인식을 거의 못하는 것 같아요. 그냥 뭐지? 네, 이런 정도입니다. 뭔가 있는데 혹시 이렇게 생각하지, 아, 누가 왔어 라고 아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고양이는 좀 다릅니다. 네, 고양이 같은 경우는요, 어, 알기도 합니다. 네, 누군가 왔어, 누가 왔어를 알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 대화를 하는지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네, 죽은 고양이와 대화를 하는지는 명확하진 않는데 누군가 와 있고, 네, 이거는 알아요.
알고 있어요, 고양이들은. 네, 지금 있던 고양이가 왔어. 이거는 아는 고양이들이 꽤 있습니다. 어, 그런데 대화를 하는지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나 이번에 환생할 거야. 아, 그래? 이런 식으로 아이가 전체를 알고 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단지 온다라는 거. 네, 얘가 다시 와 있어. 네, 여기 와 있네. 잠깐 머물러 있네. 이런 것 정도는 고양이들은 어느 정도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강아지하고 약간, 어, 그런 영적인 부분에서는 확실히 고양이가 훨씬 높아요. 알아챔이라고 할까요? 그런 부분은 고양이가 훨씬 높습니다. 어, 재미있는 거를 하나 <laughs> 얘기를 해달라고 하면요. 저 처음 초반에 교감을 할 때요. 올해도 아닙니다. 제가 그거, 어, 에코라는 걸 한 지가 일 년이 채 안 되니까요. 오래전도 아니에요. 불과 일 년 전이겠네요. 네. 처음 이제 에코를 시작할 때, 어, 고양이 여섯 마리씩인가 키우시는 분이 계셨어요. 그 중에 엄마 고양이하고 딸 고양이가 뭐 경쟁하다시피 침대에도 오줌 싸고 소파에도 오줌 싸고, 네, 이러는, 근데 왜 그럴까요? 라고 저에게, 어, 교감 신청을 해주셨거든요. 제가 막 처음 교감을 시작할 때였습니다. 네, 이게 논리적으로 생각하면요. 아니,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저도 당연히 모르고요. 이 질문을 받자마자, 아, 이제 시작한 나에게 이거 너무 어려운 <laughs> 질문 아닌가? 이런 질문을 내가 잘 들을 수 있을까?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고민을 했어요, 사실은. 이걸 어떻게 막, 이거를 내가 들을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하다가 오전에 가방을 메고 운동을 하러 이제 헬스장을 가는데요. 고양이가 말을 겁니다. 네, 그냥 걷고 있는 와중에 고양이가, 그 고양이가 말을 겁니다. 네, 그게 들리더라고요. 그런데 그 고양이가 무엇 때문인지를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어, 사실 이런 이런 것 때문에 얘하고 나하고 지금 이러고 있어 라고, 네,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네, 헬스장을 걸어가면서 아, 그렇구나 라고, 네, 그렇구나. 그냥 그게 그냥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저녁에, 그때는 공방을 할 때니까요. 공방 어떤 기술적인 뭐 작업, 뭐 만들어 놓고 판매할 거 이런 거 다 끝나고 나면 이제 교감을 할 때니까, 그렇게 나서 이제 교감을 했는데요. 아까 그 말 걸어준 그 고양이가 예, 교감을 하면서 이제 만나게 된 거죠. 근데 그 고양이가 웃으면서 저에게 걸어, 걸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혹시 네가 아까 낮에 나한테 말 걸은 애니? 라고 제가 물어보았습니다. 그 고양이들은요, 살아있는 아이들이었거든요. 죽은 애들이 아니었어요. 네, 아까 낮에 나한테 말 걸은 게 너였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그 고양이가 뭐라고 했냐면, 용케도 용케도 내 말을 알아들었네 라고 했습니다. 네. 고양이들이 그래요. 누구, 어떤 에커랑 하게 될지를 엄마가 정하면요, 알아요. 네. 그래서 저 너무 놀랐어요. 이게 무슨 마법도 아니고 얘가 무슨 무당 고양이야? 뭐야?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고양이들은 그만큼 영적 능력이 굉장히 발달돼 있어요. 그래서 고양이들하고 교감할 때 너무 재밌고요. 거짓말도 잘해요, 고양이는. 그리고 욕도 잘해요. 고양이 욕도 잘합니다. 저 욕 먹은 적 있습니다. 영상 찾아보면은 뭐 그때 내용도 하나 있는데요. 네, 욕도 잘하고요. 굉장히 신비스러운 아이들입니다. 네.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 정말 대단하신 거예요. 네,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요. 네, 메일 남겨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